안녕하세요. 저는 신경섭이고요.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2학년에도 재학 중입니다. 그리고 지금 에이코닉 전속 모델로 활동 중이에요. 저희 에이코닉은 모델과 엔터테이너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폭이 넓은 회사입니다. 오디션 합격 노하우라. 저는 일단 기본과 자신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두 가지가 있으면은 그 오디션을 보러 갔을 때 다른 사람들보다는 또 내가 더 튀어 보일 수 있고, 자신감 있는 거랑 없는 거랑은 겉으로 보기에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저는 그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전속 모델로 활동해서 발전한 점은 저는 일단 보는 시선이 달라진 것 같아요. 왜냐면은 학교에 있다가 이제 전속 모델이 되면서 학교에서 모델 지망생을 보는 눈이랑 모델을 보는 눈이랑 딱 보면은 차이가 있구나. 확실히 모델은 모델이고 모델 지망생은 모델 지망생이다 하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모델로 활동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많은 걸 배워요. 옷 스타일, 헤어스타일 이런 것들도 많이 배워가고, 그래서 전속 모델이 되면서 많은 거를 배워간 것 같아요. 해보고 싶은 활동은 지금 서울 패션 위크고요. 왜냐면은 지금 코로나도 코로나여서 모든 일이 지금 스탑이 됐기 때문에 제일 계약을 하고 나서 데뷔를 못한 게 조금 제일 아쉽고, 그리고 또 활동은 또 한 가지가 있다면은 여러 가지 이제 룩북, GQ, 아레나, 에스콰이어 이런 것들도 많이 찍어보고 싶어요. 일단 모델이 가져야 할 자질은 자신감과 또 인내심, 그냥 끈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모델이 운이 좋은 사람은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가지만 아닌 사람들은 이제 천천히 올라가기 때문에, 그리고 준비해야 될 것도 많고 이제 인내심과 끈기가 중요하고, 자신감은 모델은 일단 보여주는 직업이기 때문에 자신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졸업 패션쇼, 이제 저희과 졸업 작품이 제일 기억에 남는데요. 왜냐면은 1학년인데도 그 쇼를 들어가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해보자 하고 했는데 거기서 이제 에이코닉 대표님께서 관심이 생기셔가지고 이렇게 여러 번 미팅 다니다가 전속 모델로 계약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게 그래서 제일 기억에 남는 행사가 아닐까. 저는 학교 생활하면서 제일 가장 만족하는 부분은 일단 이제 오예지 선배님이 강사로 오셨을 때 그때가 제일 재밌고 그게 제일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왜냐면 배울 게 너무나도 많으신 분이니까 이게 오면은 너무 맨날 기대가 되고 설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이제 오예지 강사님이 오시는 것 때문에 학교 생활이 만족스럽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일단 모델로서 성공, 그리고 모델로 활동하다가 또 이제 연기자로도 빠지고 그냥 여러 활동을 많이 해보고 싶어요. 할 수 있는 거는 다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희 학교의 장점은 일단 많은 기회, 많은 오디션, 예를 들어서 에이코닉, 엘컴퍼니, 엘삭, YG케이퍼스, 에스팀, 고스트, 가르텐 그렇게 많은 오디션 기회도 있고 좋은 이제 교수님, 강사님들도 오시고 많이 배울 게 있는 학교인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에이코닉 전속 모델로 발탁됐기 때문에 저의 노력도 있겠지만 그래도 학교에서도 밀어준 게 있지 않을까.